송 장관, 송미령, 유임할 줄 아무도 몰랐어요.
네. 예상 외였어요, 정말.
그러니까 최초의 일이니까.
예.
정권 교체됐는데
실용을 넘어가서 위로 간 것 같아요.
<laughs> 실용을 넘어갔어?
네. 네.
<laughs> 무슨 용이야 이것은 그러면.
보수도 넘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아울러서 지금 이 인사에 대해서는 국힘에서도 그리고 윤석열 쪽에서도 당황하고
그러니까 멘붕이야 멘붕.
네.
있습니다.
아니 당사자도 무척 당황스럽대잖아.
네.
네. 특히나 이제 그 내란의 밤 때 들어갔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실제로 그날 바로 인사 나오자마자 들었던 얘기는 진짜 인사평이 업무에 대한 평은 정말 좋았다고 합니다. 전문성과.
그러니까 그 국무회의 할 때 막 몇 시간씩 했다잖아요, 연달아.
네, 네.
네.
그때 면접을 본 것 같아요.
몇 달째 하고 있는데 현안 파악을 못 하고 있어요.
아니 뭐 그런데 이 장관 좀 달랐다고 하고 적극적으로 그리고 토론하면서 강한 인상을 남겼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정책을 실행한 당사자이긴 하지만 그거는 그 쓰는 사람이 정책을 바꾸면 그 정무직들은 그 따라가는 거니까 그 사람이 얼마나 파악하고 있냐를 봤겠죠. 민주당 정책을 얼마나 막았냐를 본 게 아니라.
사실은 송미령 장관의 유임이나 뭐 이런 요소가 없었다고 하면 사실은 야당이나 이른바 보수층에서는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 때문에 난리가 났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은
그렇지, 그렇지.
민노총.
민노총 위원장 출신을 고용부 장관을 시켜 이게 말이 되냐 그러고 난리가 났을 텐데 다른 파격이 많아.
그렇지. 하려고 했는데 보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어? 농림부 장관 유임됐어? 그리고 기업인 출신들이 또 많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김영훈 장관 후보자가 약간 묻혔어요 지금.
그러니까 민노총 출신이라니 막 떠들어야 되는데
예.
네.
야, 윤석열 출신도 있어야. <laughs>
네.
그 회의실에 대통령이 몇 분 동안 있었습니까?
제 기억으로는 2, 3분 정도인데 그 자리에 계신 분들이 발표가 이루어지는 것도 사실은 그 자리에 회의에 있는 국무위원들은 사실 몰랐습니다. 잠시 들어오셨다가 나가셨습니다. 나가셨고 앉아 계신 분들이 당황해하면서 어디 가신 거냐 이런 상황에서 누군가가 휴대전화로 틀었습니다. 근데 육성이 흘러나온 겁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바지가랑이라도 붙잡고 몸으로라도 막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죄송합니다.
12월 3일에 대한민국에는 국무회의도 국무위원도 없었군요.
저는 국무회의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